안녕하십니까. 위험물기능장 실기. 오늘은 그 구독자 중에서 송인덕님 고민에 올라온 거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학소방차 소화능력 설비. 이게 참 외우기가 <laughs> 어렵죠. 이게 금방 외워지지도 않고 여러 번 본다고 해서 또 이렇게 외워지는 것만 외워지죠. 다 외워지지 않고요. 화학소방차 종류가 이제 그 포수용액을 쏠 수 있는 방사차가 있고요. 분말을 쏠 수 있는 방사차, 할로겐 화합물을 쏠 수 있는 방사차, 이산화탄소 쏠 수 있는 방사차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제독, 이제 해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독차가 있습니다. 그럼 이걸 이제 어떻게 외우느냐? 자, 이제 고민되시죠? <laughs> 저도 나름대로 스토리를 만들어 봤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포수행 방사차는 분당 2000리터입니다. 그래서 포, 그 다음에 니, 둘이잖아요. 니, 니, 니. 그래서 포니, 이게 뭐냐면은 10만 리터 이상이니까 포니라고 하는 자동차 혹시 아시죠? 옛날에 현대차 유명했던 자동차죠. 지금 이제 그 이제 박물관 가면 이제 있거나 아니면 영화관에서 <laughs> 영화 볼 때 옛날에 이제 저 배경으로 나오는 그럴 때 이제 볼 수 있는 차죠. 포니. 그래서 이게 포니가 있다. 포니가 몇만 킬로 떴다. 포니가, 예, 포니 10만 킬로 떴다. 10만 킬로. 네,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분말방사차. 분말방사차는 어떻게 외우느냐? 이게 이제 여성분들은 분말을 이렇게 얼굴에 바르시죠? 분이죠, 분, 분. 분. 그래서 분을 어떻게, 분을 이제, 우리 사모님들이 이게 분을 이렇게 떡칠을 많이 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성 구독자분들은. <laughs> 분을 이렇게 사모님들이 떡칠을 하는데 어떻게 하려고? 천사처럼 보이려고. 천사처럼 보이려고. 얼굴이 하얗게 해야지 좀 예뻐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 분말을, 이 분을 이 사모님들이 천사처럼 보이려고 이제 바른다. 떡칠을 한다. <laughs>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세 번째는 할로겐 화합물이 어떻게 되냐면은 초당 40kg고요. 1000kg를 보관을 해야 됩니다. 비치를 해야 되는데, 여기 보면은 할이잖아요. 할아버지. 40kg, 1000 이렇게 되는데, 그 폐지 줍는 할아버지들 요새도 이제 길 가다 보면 좀 안타깝긴 한데 계셔요. 근데 이 할아버지가 보니까 이 고물상 이제 가서 이제 이 40kg를 내 아까 잔뜩 싣고 갔는데, 그 고물상 주인이 1,000원밖에 안 주는 거예요. 원래 한 2,000원, 3,000원 줘야 되는데 1,000원밖에 안 줘요. 이게 좀 많이 그렇죠. 예. 전라 사투리가 나옵니다.
자, 그 다음에 예, 이산화탄소 방사차. 예, 이산화탄소. 그러니까 근데 이 할아버지가 딱 나가려고 보니까 저 앞에 보니까 20대 30대 애들이 있어요. 20대 30대 애들이. 근데 20대 30대 애들은 40kg를 가지고 왔는데 3,000원을 주는 거예요. 똑같은 40kg인데 3,000원을. 할아버지가 뭐 힘도 없고 참 보니까 참 기분이 안 좋잖아요. 아, 그래요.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스토리가 그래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독차가 있는데요. 이 제독은 이제 50kg예요. 50kg. 이거는 뭐냐면은 이게 그 옛날 해군 제독으로 제대하신 분들이 이제 있겠죠. 이제 50대 제대를 한 거예요. 해군 제독으로. 이 할아버지가 알고 보니까 해군 제독으로 50대에 제대를 하셨는데 이렇게 이혼을 하신 분이에요. 이혼을 하신 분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위에 보면은 그 분말을 바르는 분칠한 그 사모님 있잖아요. 이 사모님 원래 이게 해군 그 장교하고 결혼했는데 나중에 중간에 보니 그 이혼을 했네요. 그래, 이 할아버지가 이제 나중에 어떻게 뭐 잘못돼 가지고 이 쓰레기를 줍게 됐어요. 그래서 이게 40kg 갖다 주니까 1,000원씩 받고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다가 보니까 또 고물상 가니까 이런 20대 30대하고 경쟁이 안 되잖아요. 자, 그렇습니다. 그 이제 한참 이게 이 해군 이 제독분이 젊었을 때는 이 포니 타고, 네, 이 사모님 태우고 같이 이렇게 놀러도 가고 잘 나갔는데 참 이런 그 아픈 스토리가 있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. 자, 그래서 포수행은 포니다. 그 다음에 10만 킬로 탔다. 예, 분을 사모님이 천사처럼 보이려고, 네, 제독 사모님이죠. 그 다음에 이 할아버지가 할로겐 화합물, 예, 40kg를 이렇게, 예, 갖다 주니까 1,000원밖에 못 받았다. 20, 30대가 40kg 갖다 주는데 3,000원 받았는데 할아버지가 알고 보니까 이혼하신 그런 이제 제독 출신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혹시 놓치기 쉬울 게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그 이산화탄소는 그 이산화탄소 용기만 있으면 돼요. 하지만 그 할로겐은 이제 쏠려면은 그 이제 그냥 나가지 않아요. 그래서 가압용, 그래서 가압을 해야 되고요. 그래서 가압용 가스가 들어가야 되죠. 그래서 이제 불활성 가스가 이제 뭐 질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고 이제 그 가압을 걸어줘야지 할로겐이 이제 나갑니다. 그 다음에 이 분말도 아까 그냥 안 나간다 그랬죠. 분말은 그 이제 가압용 가스를 통해서 가압을 시켜서 이제 분말을 이제 쏘는 거죠. 그 다음에 포수용액 방사차는 말 그대로 네, 그 소화약액, 그래서 소화를 시킬 수 있는 소화약액 탱크가 이렇게 있겠죠. 예, 소화약액 탱크하고 연결된 이제 물 있겠죠. 예, 이게 물하고 이제 연결을 해서, 예, 같이 이제 쏠 수 있게끔. 그래서 이제 소화약액 탱크가 있겠고요. 여기는 이제 물 이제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그 가압 장치에서 물을 이제 해서, 예, 쏴주게 되는 이런 시설이 필요한 거죠. 자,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